안녕하세요. 오늘은 Belif와 Block_CK가 함께 진행하는 에어드랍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Belif는 엘지생활건강의 화장품 브랜드이며 진행하는 두 번째 엔에프티 프로젝트입니다. 허브가 세상을 구한다고 믿는 뷰티 브랜드이며 여러가지 실사용이 가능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참여 기간은 시월 팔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의 gleam 미션 링크를 클릭하여 참여하시면 됩니다. 보상으로는 추첨을 통해 엔에프티와 whitelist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하단의 gleam 미션 링크를 클릭해서 다음 화면에서 미션을 시작해주세요. 먼저 도지사운드 클럽 트위터와 Block_CK 트위터를 팔로우해주세요. 저는 팔로우가 되어 있어서 체크 표시로 바로 전환되었습니다. 다음은 트위터에 있는 에어드랍 캠페인 내용을 리트윗해주세요. 리트윗을 눌러 트위터 화면에서 리트윗하기를 눌러주시고 계속하기를 누르면 완료됩니다. 다음은 도지사운드 클럽 텔레그램 대화방과 공지 채널에 입장해주세요. 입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입장하신 후 계속하기를 누르면 완료됩니다. 다음 미션은 Belif Discord 채널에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입장 버튼을 누르고 Discord 채널에 들어간 후 인증을 완료하시면 모든 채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를 눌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Block_CK Discord 채널에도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Belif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주세요. 인스타그램을 방문해서 팔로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팔로우한 인스타그램 계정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사용하시는 클레이튼 개인 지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모든 미션이 완료됩니다. Referral 링크를 통해 친구 초대를 많이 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